네, 하나님이 세우시는 챔피언이라는 주제로 성경학교를 진행하게 됩니다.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그리고 초등 1, 2, 3부까지 이 모든 같은 주제로 성경학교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기도와 관심이 필요하고요. 또 특별히 오늘 수영장을 이제 개장을 했는데요. 잠깐 우리 아이들을 보러 수영장을 갔는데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너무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같이 가서 아이들이 행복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더 기쁘고 행복한 것입니다. 예. 어떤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목사님, 정말 힘들고 어렵거든요. 그런데요, 아이들을 보면 힘이 나요. 아이들이 은혜 받고 아이들이 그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면은 힘이 나서 그 어려운 상황도 이겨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을 향한 우리 주님이 주신 마음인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시간에 저희가 성경학교를 진행하는데요. 죄송하지만 제가 성경학교 구호를 한번 외쳐보고 싶습니다. 이 시간. 네, 여기에 계신 우리 교사분들 또 아이들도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함께 힘차게 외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 구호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받은 나 챔피언, 의지하는 나 챔피언, 섬기는 나 챔피언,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 네, 이게 성경학교 구호입니다. 예. 아무도 안 해주신 것 같은데 저희 선생님이랑 약속을 했는데 이렇게 배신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또 이번 성경학교 주제가 우리 안산빛나교회 표어 말씀과 같은 본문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네, 바로 이 구절과 우리 주제인 그 챔피언, 이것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챔피언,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은 올림픽 그런 스포츠를 정말 좋아하지 않습니까? 자, 가끔 우리 선배 목사님들과 카페에서 차를 한 잔씩 하면은 언제는 그 테이블이 너무너무 시끌벅적하고 재밌게 이야기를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럴 때 하면은 저희가 스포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축구 얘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스포츠 얘기를 하는데, 특별히 야구를 좋아하시는 우리 목사님들이 계셔서 야구 얘기를 하면은 너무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예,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계속 얘기하다가 목사님들 그렇게 즐겁게 얘기하는 모습을 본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성도님들께서 카페에 계시는 우리 목사님들이 시끌벅적하시다, 되게 재밌게 얘기하신다 그러면 스포츠 얘기하는 겁니다. 또 특별히 야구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듯 로마인들도 스포츠를 정말 많이 좋아했습니다. 고대 올림픽이 열리면 그 로마 제국은 그야말로 축제의 현장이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큰 경기장에 거기서 최후의 승리자는 이 챔피언이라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오늘날로 보면은 세계 이제 최고의 정상의 선수들이죠. 그 손흥민이나 또 마이클 조던이나 오타니, 이러한 선수들을 이상으로 큰 위상을 가진 사람들을 챔피언이라고 합니다. 세계 최고인 것이죠. 자, 올해 연초에 담임 목사님께서 이 표어 말씀 구절을 통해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라는 말씀이죠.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로마 사람들이 경기장에서 상 받는 것이 큰 영광임은 그들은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구절을 접했을 때, 이 구절을 들었을 때 그들에게 무엇이 떠오릅니까? 바로 챔피언이 단상에 올라가서 황제에게 상을 받는 그 장면이 딱 떠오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는 것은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 장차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상을 받게 되겠지 라며 이 표현의 문장이 바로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입니다. 자, 성경학교를 이 주제로 준비하면서 우리 안산빛나교회 모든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앞에서 부르심의 상을 받는 귀한 영혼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를 보면요, 이 다음 세대의 신앙을 지키는 것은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의 문화와 그 환경 속에서 사단 마귀는 또 그 세상과 환경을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주님과 멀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렇게 표현하기를 잘못된 챔피언 의식을 사단 마귀는 심어준다는 것이죠. 네. 오늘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환경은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을 이기고 올라가야 하는 세상, 다른 사람을 제쳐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경쟁 사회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약육강식, 적자 생존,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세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남들보다 더 잘하지 못하면, 아, 나는 패배자구나, 나는 쓸모없는 자구나, 아이들 스스로가 그렇게 생각하도록 사단 마귀는 그 아이들의 마음을 틈타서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들을 찾아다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은혜가 있는 곳에는 항상 이 사단 마귀가 틈탑니다. 우리 아이들을 은혜 받지 못하게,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과 떨어뜨리게, 이것이 사단 마귀의 전략이죠. 어떻게 해서든지 방해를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사단 마귀의 방해에 상관없이 우리는 한 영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야 됩니다. 한 영혼을 끝까지 붙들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깨어 나아가야 됩니다. 주님께 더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가 잘못된 의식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제자 양육을 했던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학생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강도사님, 그때는 제가 강도사님이었는데요. 강도사님, 지금 열심히 공부해서 고생해서 돈 더 많이 벌어서 제가 교회에 헌금도 하고 또 봉사도 하고 그때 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안 되나요? 저 그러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시험 기간이거든요. 잠깐만 주일 예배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저에게 질문을 하는 아주 사랑스럽고 불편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친구에게 어떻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오, 그래, 너가 드디어 정신을 차렸구나. 그렇게 해. 그렇게 하렴. 제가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니죠. 딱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다. 좋은 직장을 가는 것이 아니다. 좋은 대학을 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그거와 상관없이 너 자체를 원하신다. 너 자체를 원한다는 것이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도 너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우리 주님은 크게 기뻐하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진리인 이 성경으로 삶의 기준을 세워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가치관을 심어주고 잘못된 챔피언 의식이 아닌 올바른 챔피언 의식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그 의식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올바른 챔피언 의식이라는 것이죠. 자, 올바른 챔피언 의식, 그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 의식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 의식. 자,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적으로나 우리가 보는 눈으로나 아무리 봐도 그 성경적인 인물들은 때로는 죄를 짓고 그리고 너무 보잘것없고 때로는 연약해 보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쓰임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분명한 방향성입니다. 분명한 방향성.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분명한 방향.
분명한 방향.
자, 3절 14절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자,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는 것은 육상 선수들이 뛰는 것을 연상케 한다는 것이죠. 자, 육상 선수가 열심히 힘을 다해서 달립니다. 그런데 열심히 최선만 다해서는 안 됩니다. 그가 달릴 때에 바로 올바르고 정확한 방향으로 달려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남들이 인정할 만큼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볼 때 누구보다 열심히 뛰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도 부인할 수 없어요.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이 골인 지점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투자한 시간들, 열심히 노력했던 것들, 다른 곳으로 달리게 되면 그 모든 수고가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은 더딜 수 있습니다. 정확한 방향으로 더딜 수 있지만 정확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면은 언젠간 골인 지점으로 골인하게 되고 그리고 승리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은 챔피언이라고 쓰임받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잘 산다고 해서 그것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앞지르는 것 같다고 보여도 그것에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보다 성공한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으로 절대 무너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요? 바로 나에게는 정확한 방향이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골인 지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자, 따라 하시겠습니다. 규칙을 지켜라.
규칙을 지켜라.
규칙을 지켜라.
규칙을 지켜라.
입니다. 자, 먼저 앞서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챔피언은 규칙을 지키며 정정당당하게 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아무리 1등을 하고 우리가 상위권에 있는다고 하더라도요, 이 경기 규칙을 지키지 않고 자기 생각과 자기 뜻대로 하면요, 그 사람은 인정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못 받고요, 더군다나 하나님께 인정 못 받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승리만을 목적으로 법을 무시하게 되면요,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이 될 수 없습니다. 자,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아멘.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인생의 골인 지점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만약 지키지 않고 내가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가 나아간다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나아간다면 우리는 절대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하나님 앞에 골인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우리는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챔피언, 하나님의 챔피언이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따라하겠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라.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라.
이것은 우리의 삶의 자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승리케 하실 것이다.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자세를 이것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 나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내 힘으로 사는 사람들은요, 힘든 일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과 환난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아니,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되지? 아니, 이런 어려움을 왜 하나님께서 도대체 나에게 주시는 거지? 아니, 하나님 장난하세요? 왜 이러세요? 이렇게 말입니다. 하나님께 따지는 겁니다. 그리고는 시험 들고 교회를 떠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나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의 삶을 오로지 주님께 맡기는 사람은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그래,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나에게 허락하신 거야. 지금은 좀 어렵지만 주님께서 이 힘든 시간을 주신 이유가 있을 거야. 그래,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 바라보자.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 중에 사도 바울이 빌립보 지역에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납니다. 사도 바울이 그 귀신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냐면은 알고 보니 그 여종은 이 귀신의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점을 봐주면서 돈을 벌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생계였던 것입니다. 생계 수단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귀신의 능력이 떠나가니까 이제는 점을 봐줘도 능력이 없는 거예요. 생계를 유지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종의 주인이 더 이상 돈을 벌지 못하니까, 생계가 위험하니까 저 사도 바울에게 몹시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바울과 일행들을 그 장터의 관리들에게 넘깁니다. 그리고 그들의 상관들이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을 매로 패고 옷을 찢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감옥에 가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때 분명히 하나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자입니다. 내 목숨을 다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고백했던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주의 일을 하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시험에 들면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을 정도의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다가도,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하다가도 때로는 사람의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결과가 우리의 삶에 찾아올 수 있습니다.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상황과 환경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장터의 상관들에게 잡혀서 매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옷이 찢겨나갔습니다. 그 온몸의 피투성이가 그 먼지와 정말로 볼볼일 없는 초라한 모습으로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모습을 보면은 그 누가 이런 하나님을 그 누가 믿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을 위해 누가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사도 바울은 그 피투성이에 몸이 다 찢기고 그 매를 맞은 그 감옥에 있는 상황이지만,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 그랬더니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때 간수장이가 자다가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간 줄 알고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자결해야겠다 하는 그 순간 사도 바울이 큰 소리로 우리가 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간수장이를 구원하게 되고 그 간수장이와 더불어서 그들의 가족까지도 세례를 베풀고 그들에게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사도 바울의 모습이고 능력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 맡겨진 삶의 모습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초라해 보일지라도, 내 상황과 환경은 정말 감옥 같은 인생일지라도, 나의 삶이 낭떠러지 있는 상황일지라도, 하지만 나의 삶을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하더라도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챔피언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이 올림픽 육상 경기에서 있었던 일화를 이야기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성도님들, 불의 전차라는 영화를 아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 불의 전차 영화를 자가 어떤 영화냐면은 1924년도 파리올림픽에 100m 종목의 가장 강력한 금메달 우승 후보 선수가 있었습니다. 영국 선수인데요. 바로 에릭 리델 선수입니다. 이 에릭 리델 선수는 100m 경기에 나가면 무조건 우승할 거다. 전 국민이 이 선수에 대한 확신을 들 정도로 대단한 선수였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이 100m 결승이 열리는 날이 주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주일. 자, 에릭 리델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에릭 리델이 유명하게 남긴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나는 주일에는 절대 뛰지 않습니다. 나는 주일은 하나님의 날이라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것을 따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말을 하고 100m 결승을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온 국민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제정신이야? 아니, 어떻게 그 경기를 포기해? 아니, 우리나라를 위해서라도, 자신을 위해서라도 그 경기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금메달, 바로 금메달인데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절대 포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에릭 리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결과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다 맡겼다는 것입니다. 자, 닷새 후에 400m 경기를 이 에릭 리델은 나갔습니다. 그런데 400m 경기는 에릭의 주종목이 아니었습니다. 주종목은 100m 경기였다는 것이죠. 자, 400m 경기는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100m 선수가 400m를 나간다는 것은 그동안에 있어서요, 이 훈련법이라든가 또 호흡, 그리고 스피드, 그 모든 면에서 다르기 때문에 절대 우승하기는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의문이었습니다. 경기에 나가도 아무도 그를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우승하지 못할 거야. 아니, 400m를 왜 나간대? 절대 이길 수 없어. 이렇게 확신했습니다. 400m 경기가 열렸습니다. 시작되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에릭 리델이 1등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인터뷰한 내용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처음 200m는요, 제 힘으로 전심전력해서 달렸지만 나머지 200m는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달렸습니다. 하나님께 맡겼더니 우승하게 해주셨습니다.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 했습니다. 아, 나는 불가능할 거야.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할 수 없어. 모두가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 에릭 리델은 하나님께 자신의 결과를 맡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나는 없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이 땅 가운데 멋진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정말로 멋진 사람은 나를 가꾸고 나를 위하고 세상의 기준에 맞추어 내가 원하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멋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의 삶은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정말로 멋진 사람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항상 이야기합니다. 정말 멋진 사람은 얘들아 목사님 같은 사람이야. 장난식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부정하는 것. <laughs> 네, 하나님에게 나를 드리는, 나를 맡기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계속 진행되는 이 상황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산빛나교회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께 삶을 맡겨드리는, 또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세우신 챔피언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